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그동안 가물었었는데 비가 부실부실 와서 지금 온 것도 한 15mm 이상 온 것 같은데 내일 오전까지 비가 온다니까 앞으로도 비가 더 오고 지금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이제 감자를 심은 곳인데 저쪽에 비닐 멀칭 한 거는 좀 늦게 심어 가지고 구멍을 오늘 좀 나오길래 뚫어 놨고요. 여기는 이제 세 고랑을 먼저 놨는데 이쪽 두 고랑은 이제 좀 종자를 좋은 거를 심었고 저쪽에는 감자 속이 석회 성분이 좀 부족해 가지고 얻어다가 조금 심었더니 그거는 싹이 시원찮습니다. 여기 지금 나는 것이 이제 두백인데 지금 저 안 나는 것이 이제 수미인데 저거는 이제 싹이 안 나오면은 그냥 옥수수나 심고 저거는 할 수 없습니다. 여기 이제 두백은 지금 이제 감자도 좋았지만 지금 잘 나고 있습니다. 저쪽 첫머리에 홍감자 조금 이제 심었고요. 근데 지금 이제 이 두백은 원래 이제 감자가 팍팍해서 쪄먹는 용이나 침용인데 요거를 요리할 때 조금 두껍게 썰어서 해오니까 덜 부서지고 그래서 집사람도 굉장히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오히려 저 한 고랑을, 긴 한 고랑을 더 심었습니다. 그리고 감자는 이 골을 타고서 이제 골에다 거름, 퇴비, 비료 이게 뿌리고서 한 번 덮고서 이제 그다 옛날에는 많이 심었는데 지금들은 이제 풀도 나고 가뭄도 타고 돋워주려면 힘들으니까 아예 이렇게 두둑을 만들고 이제 검정 비닐로나 아니면 가운데 하얀 비닐로 들어간 거 비닐 멀칭을 하고 이제 감자를 심고 있습니다. 이 감자는 워낙 수확량이 많고 잘 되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 감자 심었던 거를 또 심게 되면 바이러스가 감염이 돼서 수확량이 많이 줄으니까 가능하면은 고냉지에서 믿을 만한 그 채종한 그런 종자를 심으셔야 됩니다. 이 감자는 이제 싹이 나면은 여러 개가 나는 경우는 이제 두세 개만 잘라주고 이제 키우면 감자가 더 굵고 싹 나오는 데는 내버두게 되면 감자 숫자는 많은데 감자가 좀 작습니다. 감자는 너무 지른 데다 심으면 비가 몇 번만 와도 감자가 썩고 그래서 가능하면 흙살이 좋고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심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더군다나 특히 지른 밭에 골 타고 감자를 심으면 감자 캐실 때 썩은 것도 많고 또 감자 깔도 이쁘지 않고 또 감자도 잘 되지도 않습니다.
감자가 나중에 꽃이 나오면 꽃도 따주는 것이 굉장히 좋고요. 감자는 뭐 추비는 그렇게 별로 안 주는 것 같고, 감자가 나가지고 거름이 적어서 노란기가 좀 있으면 고랑에다 뭐 가리하고 질소지 조금 뿌려줄 수는 있습니다. 원래 감자는 비닐 멀칭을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밑거름 위주로 많이 하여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감자가 저희 같은 경우는 가운데 약간 하얀 줄 들어간 비닐로 멀칭을 했는데, 이런 경우는 이제 깊이 심었지만 그래도 위에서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삽으로 좀 또래서 퍼서 요 하얀 부분을 좀 덮어주면 감자가 파랗지 않고 더 좋겠습니다. 지금 아직은 이제 어제하고 그제 이틀은 무척 따뜻했는데 오늘은 또 날씨가 비가 오니까 춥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원래 이 감자싹이 이렇게 나게 되면 나가지고 영하로 떨어지면 감자가 얼으니까 위에가 죽고 밑에서 다시 이제 새싹이 나오는데 완전히 죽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번에 비 오고 나서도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는 것 같지는 않아서 그냥 이대로 잘 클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. 오늘은 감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농사 지시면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